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생애를 살아가는 동안에 순풍에 돛달고 노래하면서 항해하듯이 아주 평화롭고 태평성대를 누리며 순탄하게 살아갈 때가 있는가 하면 심한 태풍과 풍랑을 만나 환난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또 이런 환난을 만날 때 어떤 사람은 인생을 포기하거나 삶을 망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 환난으로 인해서 더 크고 위대한 삶을 이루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환난을 우리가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성패가 달라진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역병을 만나 큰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환난을 어떻게 우리가 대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환난을 신앙으로 잘 극복하여 환난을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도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나올 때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들이 추격해오는 큰 환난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돌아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위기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암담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신앙으로 이 환난을 잘 극복해서 오히려 역전으로 만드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도 이 환난을 신앙으로 극복해서 오히려 환난 가운데 구원 얻는 그 비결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미가서 7장 7절에 보니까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그랬습니다. 바로 환난 가운데 여호와를 우러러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환경 자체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문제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모세는 위대한 메시지를 외친 것처럼 그런 진퇴양난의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환난 가운데 건져 주신다는 약속을 믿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는커녕 오히려 환경을 바라보고 불평을 합니다. 본문 10절로 11절에 보십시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환경을 바라보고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급기야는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불신앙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불신앙 때문에 그들은 여호수아 갈렙을 제어놓고 나머지가 다 광야에서 그 환난 가운데 전부 다 엎드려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환난이라는 무서운 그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신앙에 빠져 침몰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14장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떡 5개를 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배를 태워서 저 강 건너편으로 보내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 동안에 바로 제자들이 타고 가던 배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를 아시고 바로 기도하다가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를 향해 가셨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야, 유령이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때 베드로가 있다가 하는 말이, 만약에 당신이 주시거든, 주님이시거든 나를 그 물 위로 걸어오게 하십시오. 오냐, 걸어오너라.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마른 땅처럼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강풍이 불어왔습니다. 그 베드로의 시선이 바람을 바라보는 순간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주님을 바라볼 때는 빠지지 않고 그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었지만은 그 환경인 바람을 바라보는 순간 물속에 빠지고 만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환난 가운데 이 환난의 환경을 바라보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신앙에 빠져 결국은 그 환난에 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난 때는 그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그 환난 가운데서 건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42편 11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도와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환난 가운데서 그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 환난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십니다.
역대하 20장에 보면은 그때 유대 나라 왕 여호사밧 4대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그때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조직해 가지고 침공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지금 도저히 그 유다 그 백성들로서는 그들을 대항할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큰 위기와 환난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일도 알지 못하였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런 암담한 상황에서 그런 어려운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여호사밧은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기서 바라본다는 것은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랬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역대하 20장 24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조직해서 수많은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바로 그 가운데서 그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서 그 마온 사람들 또 그 모압 사람들, 암몬 사람들이 싸늘한 시체로 변했다 그 말입니다. 한 사람도 피하지 못했다 그 말은 살아남지 못하고 다 멸망을 당한 겁니다. 완전히 그 환난이 변하여 대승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총칼을 가지고 싸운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본 것뿐입니다. 이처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역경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오늘 여호사밧과 모세가 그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코로나19라는 이 환난의 때 우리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어렵고 무서운 함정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회개하면 환난에서 건져 주신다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요엘서 2장 12절로 14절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그랬습니다. 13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여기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 말은 회개를 말하는 겁니다. 회개하라. 그러면은 환난 가운데서, 재앙 가운데서 너희를 건져 주시겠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은 분명히 환난 가운데서 나를 건져 주신다는 신앙을 갖는 게 필요합니다. 아무리 두려움과 어둠이 땅을 덮는 환난 가운데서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환난에서 건져 주십니다. 히스기야도 보세요. 죽음의 환난을 만났을 때 그는 벽을 향하여 울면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회개해 기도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 눈물을 보았다. 네 기도를 들었다. 그러니까 그 죽음의 환난에 처했을 때 히스기야 왕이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환난에서 히스기야 왕을 하나님 건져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환난에 처했을 때 회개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환난은 십중팔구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앙이나 환난이나 모든 문제가 왜 우리에게 옵니까? 죄악 때문입니다. 물론 내 개인의 죄도 있지만 그러나 국가나 지도자나 아니면 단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무섭고 끔찍한 환난을 통하여 치신다는 겁니다. 물론 욥과 같은 경우는 죄와 상관이 전혀 없는 의인이었지만은 환난을 만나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은 환난은, 역경은, 재앙은 죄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런 재앙을 만났을 때 우리는 회개하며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환난 가운데 건져주신다는 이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 건짐받은 신앙의 선진들을 보면 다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왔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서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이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건짐받기 위해서는 회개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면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신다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건 뭘 말합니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뭐 한다고요? 건지리니, 너를 건지리니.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분명히 건져 주신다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그러니까 진퇴양난에 빠져있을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피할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기도하신 겁니다. 기도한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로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손을 들어 홍해를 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그 환난에서 그들은 건짐을 받습니다. 바로 모세가 부르짖어 그 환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 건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보면 나중에 결과를 보면 출애굽기 14장 28절 하반절을 보니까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진퇴양난에 빠진 그런 환난 가운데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한 다음에 애굽의 군대가 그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물을 닫아 다 그들은 수장되어 빠져 죽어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세의 부르짖는 기도 때문에 그 환난 가운데서 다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역대하 20장 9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뭐라고요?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재앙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한 결과 역대하 20장 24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이 망대에 이르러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사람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 때 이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그 환난 가운데서 그 원수들을 다 시체로 만들고 구원해 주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사밧이 암몬과 모압과 마온 사람들로 구성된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환난을 일으켰을 때 기도함으로 그 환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무섭고 끔찍한 사태로 인하여 우리는 환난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뭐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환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난에서 반드시 하나님은 건져 주신다는 그런 신앙이 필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신앙이 좋고 담대하다 할지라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또 큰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당하는 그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반드시 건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이 신앙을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됩니다. 미가서 7장 8절에 보면은 나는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이런 환난 가운데서도 분명히 나는 일어난다. 왜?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기 때문에, 나를 건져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37편 2절에 24절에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환난 가운데 빠졌을 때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환난에서 손으로 붙들어 건져 주십니다. 우리는 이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호세아서 6장 1절에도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로다. 여호와께서 재앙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치셨지만은 그 환난 가운데서 낫게 하시고 치료하시고 건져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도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은 분명히 당신의 선택받은 백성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환난 가운데 빠졌을 때 그 환난에 빠져 멸망하도록 그냥 둬주시지 아니하시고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구원을 보라, 그 말입니다. 모세는 이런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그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오히려 더 큰 축복으로 변하는, 역전을 시키는 그런 인물이 될 수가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코로나19의 대환란에서 우리도 구원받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신앙을 가질 때 환난 가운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꼭 이 신앙을 가지고 이 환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